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연 이야기 정사장 공사입니다. 이번 주 편스토랑 우승상품 보시나요? 이야, 잘생겼습니다. 예. 우리의 장민호. 장민호가요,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장어 추어탕으로, 예, 이번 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잘생겼죠? 장민호가 저하고 동갑인데요. 저희 때 전형적인 미남상이에요, 미남상. 예. 예. 이목구비 뚜렷하고, 예, 그렇죠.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, 예. 또 요즘 방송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, 예, 동년배로서, 예, 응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짜잔! 이거 보시죠. 비닐깨가 잘 보이죠? 장어 추어탕. 예. 장어 추어탕과 이 바나나 우유. 이 우유는, 바나나 우유는 왠지 이 케이스 요 모양으로 먹어야 진짜 바나나 우유 먹는 것 같아요. 예, 이거 같이 상품을 줍니다. 6,500원. 6,500원이고요. 아, 요즘에 뭐 추어탕뿐만 아니고 모든 뭐 물가 너무 올라가지고 6,500원 엄청 쌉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산초 그리고 들깨가루 갖다가 취향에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간단해요. 예. 뚜껑 열고, 오, 야, 이거 뚜껑 갖다 확 열 뻔했는데 보니까 이게 보이시죠? 예. 추어탕 그냥 그대로 있어요. 그대로 있어요. 이 상태로 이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4분 돌려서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4분 끝났고요. 짠. 아, 항상 말씀드리지만요, 뜨겁습니다, 여러분. 예. 이거 못 모르고 덥석 짓다가, 예, 뜨거워서 다칠 수 있으시니까요. 항상 뜨거운 거 조심하시고. 아, 김이 이게 화면 안 잡히죠. 아, 이게 좀 아쉽네요, 이게. 오, 이 그릇 모양이 뚝배기요, 뚝배기. 뚝배기, 뚝배기. 뚝배기, 뚝배기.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보시면 시래기 맞나 이게? <laughs> 일단 이게 장어랑 요런 거는, 장어랑 추어는 갈아서 넣었다고 하니까요. 한번 국물 한번 쪄올게요. 약간 일반 추어탕 맛하고 약간 다른데 이게? 예. 약간 진한 건 느낌이 있네요. 한번 더 먹어볼까요?
추어탕 맛이 나긴 나네요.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게 들깨가루랑 산초가 있는데, 들깨는 제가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먹으니까 취향이니까는 여러분들 맞춰서 해주십시오. 일단 들깨가루는 다 넣고요. 일단 들깨가루 먼저. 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향이 강한 거를 잘 못 먹어서 산초는 많이 안 넣어요. 이게 들깨가루 넣고 맛을 본 다음에 좀 약하면 산초가루 넣도록 하겠습니다. 들깨가루 넣으니까는 딱 우리가 아는 딱 그 추어탕 맛인데, 약간 장어를 아까 전에 장어가 들어갔잖아요. 그 장어 맛이 같이 섞여 있어요. 그러니까 추어탕, 우리가 아는 그 일반 추어탕보다는 약간 좀 진한 맛이 난다고 느낌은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딱 이게 여기 공깃밥 하나랑 깍두기가 있어야 되네요. 예. 저는 개인적으로 산초는, 안 넣고, 그래도 좀 넣을까? 조금만 넣을게요, 조금만. 저는 조금만. 오, 씨. 예. 제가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밥까지 같이 먹기는 좀 뭐해서 그거 먹는데, 딱 보양식이네, 보양식. 예. 의외로 건더기가 그래도 좀 들어있어요. 그 전에 편의점 음식들 보면은 건더기가 좀 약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 건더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밥이 없어도 요거 한 그릇만 그냥 드셔도, 예, 약간의 허기는 달릴 수 있지 않을까. 특히 이제 양이 좀 적으신 분들 있잖아요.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밥까지 먹으면 약간 좀 이게 배가 부를 것 같고, 요거 같이 드시면은 요거만 한 그릇 드시고 그 다음에 바나나 딱 같이 드시면은, 예, 한 끼 정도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비도 오고 날씨 점점 더워지고 이제 낮 기온이 이제 30도가 넘어가기 시작하는데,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되는데, 요즘 물가가 식당이 너무 비싸잖아요. 요즘에는 이거 냉면도 좀 브랜드 있는 냉면 먹으면은 14,000원, 15,000원까지 한데, 이 6,500원으로 이게 한 끼 보양식 먹는 게 참 이게, 예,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전 개인적으로 추어탕을 통 추어탕이라고 하죠. 이게 안 간 거, 그 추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씹히는 맛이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통추어탕을 좋아하는데, 이제 그런 게 식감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갈은 추어탕 드시잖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게 맛이. 아, 그리고 바나나 우유 먹어봐야죠, 이거. 이 바나나 우유는 이렇게 따서 먹어도 되지만 왠지 빨대를 이렇게 꽂아서, 네, 빨대를 꽂아서 먹어야지, 이렇게 먹어야지 왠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바나나 우유. 이거 맨날 이거 참, 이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, 이거. 굉장히 오래됐는데, 예, 오래됐는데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, 이게. 올 여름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요. 예, 습하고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, 이렇게 보양식 음식 맛있게 드시면서 이 더운 여름 화이팅 하면서 잘 견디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편스토랑 우승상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수고하세요. 화이팅!